일본 왜 가는데? 중문으로 온나? <laughs> 마농갈비, 생갈비, 사이드 메뉴는 육회, 장아찌국수, 된장찌개, 마농커리. 하, 진짜 맛있겠다. 여기는 제주산 한우만 사용한다고 하고 투뿔만 쓴다고 합니다. 믿고 먹을 수 있는 곳이죠. 와사비를 올리고 말돈 소금에 이렇게 찍어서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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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다 다르죠?
이건 또 얼마나 맛있을까?
야들야들야들한 거 보이나? 와, 양념인데 육즙이 이렇게
이렇게 맛있어 진짜.
그냥 사라져. <laughs> 진짜 사라져요. 유채로 만든 국수라고 합니다. 이거는 제주도에만 있는 것 같으니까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생일 같다니까요.
진짜 맛있지.
음, 찐입니다, 찐.
<laughs>
일본식 마농커리입니다. 와, 우리 둘 다 감탄 이빠이다.
표정이 말해준다.
와,
표정이 말해줘.
졌다. 진짜 배는 부르지 마. 빠지면 돼, 안 돼.
안 돼.
고기가 잔뜩 깔려있네. 아, 와, 마지막 입가심은 육회 한 숟가락. 싹 사라졌습니다.
사라져버린.
육회. <laughs> 요렇게 두 가지는 무조건 꼭 드셔보시길 놀미가 추천해드리겠습니다.
맛있게 드셨어요?
네, 너무 맛있었어요. 와, 연예인 도대체 몇 명 온 거야?
이쪽에도 있어.